암나기 형이 잘해. 응. 암나기 형이 확실히 어그로 받으면서 쉴드 채, 채우면서 하는.
아니 다 좋은데 지금 알타가 왜 안 좋냐 그러면은 십육, 이십까지 봐가지고 탱이 된 조건이 조건부잖아. 근데 지금 지금 돌격병이 강해져가지고 게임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졌는데 또 십육, 이십을 기다리기 전에 게임이 터진단 말이야.
어, 개걸?
어, 개거를 많이 들어갔는데, 아, 후속이 안 돼요.
지금 저 누구 누가 그랬더라? 아지모단 승률 안 나온다고.
오, 캐리건.
그 다, 다 그런 이유가 뭐냐면은 그러니까 약간 뭘 모아야 된다든가 특성을 좀 기다려야 된다 그런 캐릭터들이 지금 너무 안 좋아 지금 이게 게임 속도가
어, 그러면
음, 그,
빨라져가지고.
아.
그렇긴 하죠.
그러니까 알타도 지금 좋은 게 아니라니까. 그리고 맵도 지금 영전이라든가.
알타 칠 레벨은 후속타 찍어야 돼요? 제가 알타를 거의 안 해봐가지고.
보통 알타는 <clears throat> 이제 후속탄은 이제 딜, 그러니까 오브젝트 요하는 이제 뭐 영전 맵이라든지 이럴 땐 가는데, 알타 같은 경우는 칠 렙 때는 그거 가죠. 사이오, psionic 에너지인가? Q 쓰면은 그 보호감, 쿨감 되는 거, 그거 찍습니다.
아.
네.
투석기 쌓이네요.
여기는 알타가 풋내기랑 그 후속타를 같이 갔잖아요. 이제 적의 오브젝트를
네.
훅!
챙기겠다는.
아.
와, 전질로 빠졌어.
그거 핵 나가겠,
<laughs> 전질로 도망갔어.
핵 깨지겠는데요? 시간 끌면
알타는 이걸 찍는 게 맞지. 풋내기를.
풋내기 지금 나쁘지 않아 보여. 어, 괜찮아.
음, 아, 그러니까 풋내기랑 칠 렙 때를 후속타를 꼭 가져와야 돼. 일 렙 때 풋내기를 찍으면.
아니 지금은 파란 팀이 어차피 개수를 못 먹는 거고 top으로 가야지. top으로 가갖고 다 나오게 만들어. 뭐 하는 거지?
<laughs> 뭐 하는 거지? <laughs> 영리하는 것 같아. 예. 아이고, 종돌령.
아니 이거 같이 보고 같이 보고 줄 필요가 없잖아. top으로 가가지고 지금 투석기가 가고 있잖아. 지금 도 세져가지고.
핵 터지겠는데. 느낌.
에이, 철사님. 알타 모르시네. 원래 이런 오브젝트 싸움 하는 데는 풋내기를 가는 게 맞아요.
모랄 좋았다.
영전도 그렇고. 더 하셔야겠어.
각이네.
핵각인 것 같은데 끝났다.
네, 화살이.
아,
아니 지금 굳이 파란 팀이 저기 저 뭐냐 안에 들어가갖고 광산에 들어갈 필요도 없었고 그냥 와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만 끌어줘도 그러면서 저 실바가 뭐 보스에 저 성체를 날린다든가 너무 많았는데 지금 이제 결, 결과론적으로는 이제 킬을 내면서 각각이 나오긴 나왔는데.
와, 친구 그냥 뻘궁으로 날려버리네.
여기서 녹화 끝내야겠네.
파랑, 파,
아쉽구만.
파랑팀 조합이 엄청 노딜인 줄 알았는데, 어, 딜 잘 나오네요.
왜 티란데가 있으니까?
아니 근데 이 아서스 아니 티란데를
필요한데, 진표 때문에.
티란데.
티란데도 있지만 아서스가 딜 자체가 잘 나오니까.